이 색이 뭐하는 색이지? 먹을 줄 아는 놈인가?
아메리카노 아이스 치즈 추가.
피씨방 손님이 클릭 잘못한 것 같은데 그냥 만들어줌. 지금 서빙하러 간다.
아이스 밀크커피, 토핑, 땡초.
왜 수염이 올라왔지?
수염만 올라온 게 아님.
십만 명이 투표해도 반반 나오는 투표.
커피 없는 세상.
콜라 없는 세상.
이 중에 한 명 집에 데려올 수 있으면 누가 제일 좋을지 객관적 평가 부탁드립니다.
네 인생이 제일 큰 문제다 지금.
우리나라 스포츠 선수 역대급 스캔들.
Ji Sung Park's girlfriend.
영국에서 터진 박지성 열애설. 유해진 사진 보고 착각한 영국 언론. 박지성 없는 박지성 열애설.
문제집 공든탑 논란.
공든 탑이란 탑을 쌓는데 많은 노력과 정성을 들여 쌓은 탑을 말합니다. 따라서 두 개의 탑 중 그러한 노력과 정성을 들여 쌓은 탑은 일 번 탑입니다.
과연 어느 쪽이 진짜 공을 들인 탑인가?
지루해서 루브르 탈출한 썰 푼다.
당신이 구입한 유니클로는 일본군 군복이 되어 돌아올 것이며, 당신이 구입한 에이비씨 신발은 일본군 군화가 되어 당신 가족을 짓밟을 것이고, 당신이 타고 다니는 일본차는 일본군 전차가 되어 우리 국토를 유린할 것이다.
미소녀 굿즈 샀는데 언제 일본인 여친으로 돌아오나요?
쿠쿠 갈 생각에 하루 종일 설렌 사람.
쿠쿠 민락점 맛있음. 쿠쿠 주말 저녁 때 사람 많음. 민락점임. 내일 쿠쿠 디너 예약해서 아침 점심 굶으려는데 가능할까? 영화가 십육 시 사십 분 시작인데 쿠쿠에서 점심을 먹을까 저녁을 먹을까? 쿠쿠 선결제하고 처먹는 거야. 쿠쿠 다 먹은 접시 쓰다가 걸리면 어케 됨. 쿠쿠 갈 때 차려입고 가면 이상하게 생각하냐.
아이가 장난감 카트에 인형을 잔뜩 싣고 산책 나온 역할놀이를 함. 아이를 넷이나 키워요? 안 힘드세요?
네, 괜찮아요.
저희 집에는 남자아이 한 명 있는데 편식하고 말도 잘 안 들어서 힘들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잘 키우면 잘 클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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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Iced coffee, ah, iced coffee, iced coffee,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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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ced coffee.
지하철 마스크 해제돼도 그냥 끼고 싶어짐. 마스크가 참 많은 냄새를 차단시켜줬구나. Real noise cancelling의 소중함을 알게 됨.
Noise canceling 미쳤냐고. 개웃겨. 나 설문조사 응답 중. 아.
혼밥을 얼마나 자주 하십니까?
일주일에 이십일 회.
어제 술 먹는데 뒷자리에 래퍼 두 명 있었거든. 이름은 모름. 신경 안 쓰려고 해도 바로 뒷자리라 대화 내용 계속 들리는데 말할 때마다 리스펙이라는 단어를 진짜 빠짐없이 쓰더라.
난 그 형을 리스펙하고 그 형도 나를 리스펙하지만 그 부분은 내가 리스펙하는 부분이야. 우린 서로 리스펙하잖아. 그 말을 리스펙 안 한다는 건 아니야.
아직도 리스펙 붕괴 현상에서 벗어나지를 못하겠음. 평생 들을 리스펙이라는 단어 다 듣고 온 것 같음.
저 엄청난 사실을 알아냄. 질량을 무게중심에 가깝게 할수록 회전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몸을 땅에 눕게 하면 지구의 자전 속도가 빨라져서 하루가 짧아짐. 주말에 처누워 있으면 시간 겁나 빨리 가는 이유씀. 개점. 세상의 비밀을 하나 알아냄.
프사 바꿨는데 남자들한테 프사 바꿨냐 귀엽네라고 갠톡이 몇 개 오는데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물론 저도 남자입니다. 그 잠시만, 게이 쪽이 아니라 걔네도 여자친구 있어요.
남자친구 자리는 비어있잖아요.
그렇긴 한데.
뭐가 그렇긴 한데야.
전기그릴 구입한 자취생.
본체를 뒤집어 사용하지 않도록 꼭 확인해주세요.
자소서 어케 쓰는 거였더라.
성장 배경, 성격, 학창생활.
쑥쑥. 쩔어줌. 기깔났음.
곧 결혼식 하는 형, 전 여친들 처부수는 퍼포먼스 할 거라는데 말려야 하냐. 이번 달에 결혼식 하는 친한 형 있는데 자기 신랑 입장할 때 지금까지 사귄 전 여친들 그 전신 브로마이드인가 그걸로 만들어서 일렬로 세워놓고 차례대로 부수면서 입장할 거라는데 개오바인 거 알지만 솔직히 나 웃길 것 같아서 보고 싶거든. 재밌을 것 같지만 그래도 말려야겠지. 친부모 시부모님 와이프 전부 이미 포기하셨대.
주인님 그 녀석은 가짜예요.
아나 방금 카페 와서 어제 운동 많이 했으니까 액상 과당이랑 쿠키 먹어야지 룰룰루 하고 시켰는데 갑자기 트레이너쌤 커피 사러 와가지고 절망됨. 근데 사장님이 눈치 보다가 트쌤 메뉴 먼저 해서 보내고 내 거 숨겨놨다가 나중에 주심. 그리고 함 거의 나무꾼이랑 사슴임.
저 잘했죠.
내가 맨날 배달시키는 곳에서 배달음식 시켰는데 배달원분께서 귀여워지심.
배달요, 배달요, 배달요. 냠냠 왔어요.
수원 스타필드 노티드 꿀팁. 두세 시쯤 가서 초코 먹으면 초코 생크림 양이 겁나 많음. 왜냐면 내가 계속 실수해서.
내가 피자스쿨 알바할 때 그 지점 고구마 피자 맛집으로 소문났음. 왜냐면 나랑 같이 일했던 알바생 친구랑 고구마를 개많이 넣어서.
언니 뭐냐?
애기야 왜 톡 안 봐? 독서실이야.
응, 나 공부하러 왔어.
아침부터 공부하러 가고 기특해.
히히.
매일 나가는 거 안 힘들어?
힘든데 그래도 해야지 뭐.
아궁. 근데 오는 길에 빵집 있지? 거기서 내가 좋아하는 소세지빵이랑 몽블랑 좀 사다 줘.
팍시, 결국 빵이 목적이었잖아.
이성 친구가 자꾸 제 가슴을 만집니다. 저는 꽤 건장한 체형의 소유자입니다. 중학생 때까지 야구를, 고등학생 때는 유도를 했거든요. 그래서 제 입으로 말하긴 뭐하지만 가슴 근육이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근데 문제가 있어요. 저희과 여자 동기 및 후배들이 제 가슴을 만집니다. 처음엔 오빠 힘 줘봐 하고 쿡쿡 눌러보는 정도였어서 저도 괜히 우쭐한 마음에 힘도 꽉 줘보기도 했어요. 그런데 갈수록 점점 도를 지나치는 동기 여자애가 한 명 있는데 어떤 식이냐면 수업 가다가 만나면
어머, 가슴 정말 크네.
하면서 꽉 움켜쥐고 가거나 시험 기간에 깨워달라고 하면 제 가슴을 슬슬 문지르면서 깨웁니다. 처음 몇 번은 당황스러워서 아무 말 못하고 넘어갔지만 그 후로는 계속 하지 말라고 정색을 하고 말했어요. 아무리 남자라지만 계속 누가 내 몸을, 더군다나 가슴을 만지는 게 썩 유쾌한 일은 아니니까요. 뭐 소용은 없었어요. 계속 만지더군요. 그렇게 제가 벼르고 있던 중에 며칠 전에 따로 그 친구랑 부산행을 보러 갔어요. 영화 다 보고 나오는 길에 그 친구가
근데 마동석이 너보다 가슴 더 크던데 분발해야겠어.
하면서 또 만지려고 하길래 영화관 앞에서 정말 큰 소리로 화냈어요. 제발 그만 좀 하라고, 내 가슴이 네 장난감이냐고, 내가 네 애인이냐고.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제가 스트레스 받는 줄 몰랐다고, 미안하다고 정말 싹싹 빌길래 저도 소리 지른 거 미안하다고 사과하고 맥주를 마시러 갔어요. 술 마시다가 갑자기 그 친구가 그럼 사귀면 가슴 만져도 되냐고 묻더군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고 그날 밤 집 데려다 주는 길에 사귀기로 했습니다. 캬캬캬캬캬캬캬크크크크크크크크. 남자분들 가슴 운동하세요. 가슴은 사랑을 싣고 호호호호.
세상이 장난같이.
진짜 똑같네.
본인의 웃긴 사연이나 직접 찍은 사진 등을 아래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다음 웃짤동 영상에 소개될 수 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땡킹.